자, KPGA 투어 프로 정두식 프로와 함께하는 Miss&Nice. 지난편 수박 깨기가 대박이 났어요.
<laughs>
예, 여러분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은 정프로님, 지난편 수박 깨기에 이어서 어떤 거를 한번 배워볼까요?
네. 제가 좀 기술샷을 좀 잘 치기 때문에요.
기샷.
예, 기샷을 우리 저기 아마추어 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리고 좀 가르쳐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이언을 준비를 해오라 그랬어요.
네, 오늘은 아이언을 준비했습니다.
아이언. 예.
네.
아이언으로 뭐 어떤,
뭐 아이언도 굉장히 다양하죠. 뭐 낮게 치는 샷, 높게 치는 샷, 뭐 특히나 구질, 자기 구질 있지 않습니까?
예. 아, 예, 예, 예.
뭐 드로우 샷, 페이드 샷 이런 거 다룰 줄 알면 골프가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 됩니다. 공은 동그랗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휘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슬라이스가 나도 그거를 어느 정도 페이드, 자기 구질로 만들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
그거야, 바로.
예. 공이 네모가 아니라 둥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오히려 아마추어가 프로보다 더 많이 휘어집니다.
그렇죠.
그럼요.
예.
그러니까 슬라이스 나면 삑 오비가 나잖아요.
예.
예. 근데 그거를 잘 이용하면, 네.
그래. 저 분명 항상 분명히 치면은 캐디 언니가 good shot 아예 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laughs> 그리고 오늘 저희를 도와주실 분이 한 분 더 계세요.
네.
바로 스윙 캐디라는 바로 요 분이십니다.
네네.
요분 어떤 분이십니까, 요분?
아, 이거는 제가 투어 선수 생활 하면서요.
예.
아무래도 휴대하기 편해야 되기 때문에, 예, 제가 이 보이스캐디라는 제품을 가지고 저희가 항상 그 연습 샷을 할 때 제가 치고자 하는 거리, 예, 측정 평가할 수 있고요.
예. 음. 음.
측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구질, 그 다음에 스매시 팩터라고 하는 공이 잘 맞은 것까지, 볼 스피드까지 확실하게 그 피드백을 주는 제품이라서 항상 저는 휴대하고 이런 그 제품을 사용을 많이 합니다.
음. 음. 네.
도움이 되니까요.
그러니까 드라이버부터 웨지까지 다 가능하다.
다 됩니다. 퍼터만 안 되고 다 됩니다. 예, 예, 예.
그렇군요. 보시면은 알겠지만 스윙 스피드, 볼 스피드, 그다음에 스피드 팩터, 이게 뭐죠, 이게?
이게 스매시 팩터가요.
예.
센터에 맞았냐라는 거죠. sweet spot에.
아, sweet spot에.
예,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센터에 맞았냐. 예, 예.
그리고 아이언 설정해놓고 로프트 각도 이렇게 해놓으면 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진짜 실제로 프로 선수들이 많이 이용하는.
프로 선수들도 이용을 해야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아마추어 분들은요, 골프는 거리 게임이지 않습니까?
예. 예.
거리를 알아야 제 클럽을 사용하잖아요.
그렇죠. 자신의 거리.
무조건 7번 150이 아닙니다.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분석적으로 갑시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정두식 프로와 함께하는 아이언으로 드로우샷, 페이드샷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자, 이제 드로우 페이드샷 한번 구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스샷부터.
아, 미스샷.
미스샷.
네.
예.
아이씨. 뭐 페이드, 이건 잘못 맞은 거죠, 아예.
하지만 페이드였어요, 구질이.
자, 다음 드로우.
예. 예.
여러분 지금 미스샷을 보고 계신 겁니다. 이렇게 치면 돈 쫙쫙 빨려요. 드로우. 아, 이거 왜 이러냐. 봐, 이 미스야. 자, 일단 미스 보셨으니까 한번 나이스 한번 보죠. 자, 보이스 캐디를 켜고 이게 진짜 나온단 말이죠?
네, 그게 바로바로 거리에 그 피드백이 나오기 때문에.
네.
어느 쪽 방향으로 지금 보시는 거예요?
지금 현재 나무나무 사이로요. 이 나무를 기점으로 공이 휘어지는 페이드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제가 얘기한 오른쪽 무릎을 잡고 헤드가 좀 열려서 들어오면, 자, 페이드라는 구질이 잡고 열려서 들어오면 공이 잡고 열려서 들어오면 공이 이쪽으로 가면서 페이드라는 구질이 나옵니다.
예. 오, 그러네. 오, 그러네. 자, 드로우는 어떻게 친다고요?
자, 드로우는요, 이제 약간 반대입니다. 똑같이 오른쪽 무릎 잡고요.
네.
들었다가 클럽이 내려오면서 오른손을 쪽 헤드를 내려오면서 조금 돌려주는 겁니다. 예, 헤드를 약간 미리 돌려주시면 돼요.
손목을. 아,
페이드 돌리지 않고 밀면 됩니다. 그게 아마추어가 할 수 있는 방식이에요.
되게 쉽게 말씀하시지만 굉장히 저한테는 어려워요.
그래요?
<laughs> 예, 자, 드로우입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로우를. 자, 오른쪽 무릎 잡고,
오, 드로우. 214야드. 와, 214야드.
네. 왜냐면 드로우니까 더 멀리 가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정확합니다.
보이스 캐디 정확하네요.
그럼요.
똑똑한 여자네요.
<laughs> 맞습니다.
하체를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네. 네. 자, 백스윙 시작합니다. 페이드 칩니다. 페이드 구질에서 백스윙은요, 마찬가지로 오른쪽 무릎, 오른쪽 골반을 약간 잡아주시고 클럽을 먼저 이렇게 들어 올립니다. 자, 그러면 무릎에 힘이 들어가고 골반이 돌아가는 현상이 나오고요. 당연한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그립을 그대로 똑같이 잡았어요. 자, 이 상태에서 페이드는 이 손을 그대로 내려만 주시면 돼요. 네, 그럼 제 손을 보시면 헤드와 손이 약간 같은 방향으로 열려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좀 더 내려간다고 치면 클럽 페이스 보세요.
네.
굉장히 열려 있죠.
예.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쭉 밀면 그냥 페이드가 나오는 겁니다.
밀면? 그러니까 이게 코킹이 되기 전에 예.
코킹이 아니라 이제 릴리즈라는 동작이 없이요.
릴리즈, 예.
그냥 열려온 상태에서 밀기만 하면 페이드라는 거죠. 자, 드로우는요. 자, 맞습니다.
드로우를 치면 돈이 들어오거든요.
자, 백스윙 올렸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똑같이 오른쪽 무릎 잡아주시고 골반 약간 뒤로 빠집니다.
네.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잡고요. 손으로만 할게요. 오른쪽 무릎은 나가지 않고 손이 공에 접근이 되면서 점점 점점 저는 손을 돌리고 있다는 걸 보시면 헤드가 굉장히 많이 닫혀 있습니다.
아. 예.
네, 페이드에 반대인 거죠.
예.
네, 이 상태에서 그냥 아까 말씀대로 헤드를 돌려라 라고 하면 그냥 드로우가 나는 겁니다.
그대로.
그러니까 헤드의 무게 방향대로만 돌려주시면 돼요.
아.
여는 거는 안 돌고 밀고요.
예.
드로우는 돌면서 넘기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거는 나이스죠.
띄우는 샷을 아마 알아볼 텐데, 솔직히 골퍼들이, 아마추어들이 가장 일단은 볼부터 좀 띄워라. 뜨지 않는 사람들은 환장하는 거예요. 맨날 치면은 굴러, 앞으로는 가지. 앞으로 가는데 뭐 또 굴러가지고 5 on, 6 on 그러는 거야. 앞으로는 가. 근데 공이 안 떠서 굴러가는 거야. 골프 띄워쳐야지. 계속 굴러만 가는 골퍼들 많거든요.
<laughs> 근데 굴러가도 재밌잖아요.
아니에요. 승질나요. 확 그게 만약 진짜 돈으로 계산해봐요.
네.
한타, 어우, 막 승질납니다. 자기 볼이 참 안 뜨시는 분들, 땅으로만 자꾸 가시는 분들은 지금 샷을 한번 배워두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띄우는 샷. 뭐만 중요하면 됩니까?
자, 띄우는 샷은요, 일단 띄우는 샷은 공을 띄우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아, 일단은 심리적으로.
그쵸. 네. 왜냐하면 우리가 이게 지금 이 그라운드 땅에 지금 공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 공을 저희 키 높이만큼 이렇게 띄워서 공을 보내려면 일단 사람들은 아마추어 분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예.
띄우려고 몸의 각도가 굉장히 뒤로 누워지죠.
아. 괜히 막 이렇게.
괜히 왠지 띄우려고. 예.
괜히 뭐 페이스, 막 클럽 페이스도 막 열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공을 이미 공은 안 보고요.
예.
아, 나는 이미 스윙하면서 난 공이 뜨고 있는 것만 생각을 하고 자꾸 몸으로만 띄우려고 하는 동작을 하다 보니까 이 클럽 헤드는요, 무게가 있기 때문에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그라운드, 지면에 가깝게 닿기 때문에 오히려 더 뒷땅이 나올 수 있는 게 발생이 되는 거예요.
아, 맞아. 제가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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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뒤에 치면 공의 위를 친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예.
예를 들면 제가 공을 쳤는데 이 각도에서, 이 6번 아이언의 각도에서요, 들었습니다.
예. 예.
근데 땅을 쳤죠.
예.
그러면 희한하게 공은 여길 맞는 거에 원리입니다.
그래서 땅바닥으로만 가는구나.
그렇죠. 이렇게 치는데 어떻게 뜨겠습니까?
예.
페이스는 여긴데.
예.
네, 그럼 이 차이가 굉장히 높고 낮음의 차이가 많다라는 거죠.
아.
각도입니다. 이게 클럽 페이스의 앵글.
예.
네, 그래서 프로들이 아니라 상급자도 그렇고요.
띄울 때. 예.
잘 띄우는 사람은 이 각도가 올렸다가 하향 각도, 내려오면서 공을 이렇게 쳐야 뛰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요게 이렇게 맞으면 아마추어는 더 낮게 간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예. 예.
이런 부분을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아까 제가 낮게 치는 샷은 반대로 헤드를 이렇게 왼쪽으로 눌러주고 높게 칠 때는 약간 우측으로 기울어주면 그 정도만 해도 공은 이미 완전 하늘 위로 뜬다라는 거죠.
요렇게? 예. 예. 예.
원래는 제가 지금 이렇게 이 각도로 놓고 치는데요. 제가 약간 띄운다고 하면 아까 말씀대로 약간 뒤로 젖혀지게끔만 해주시면 됩니다.
형, 저거 찍어야지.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 이건 똑같습니다. 자, 똑같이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약간 띄워야 되기 때문에 체중을 먼저 왼쪽으로 보낸다는 느낌보단 그냥 약간 같은 그 무게중심을 두고요.
네. 예.
오른발 왼발 같은 무게중심을 두고 그냥 스윙만 해주면 공은 위로 뜰 겁니다. 자, 한번 가겠습니다.
예.
어우. 아, 그렇죠. 그 거리는 조금 주네요. 그죠? 아무래도 뜨니까.
아무래도. 네네, 스핀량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저희들은 선수들은 높게 치는 샷보다요, 낮게 치는 샷의 연습을 많이 해야 펀치력도 펀치가 좋아지고 공도 더 멀리 갈 수 있는 그 각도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예. 예.
자, 제 손바닥이 땅이고요. 자, 공이 있습니다.
예. 예.
근데 굉장히 땅에서 공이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반 이상이 지금 땅에 붙어 있거든요.
예. 예.
자, 근데 공을 낮게 가고 높게 가고 옆으로 휘어지고 훅이 나고 슬라이스 나는 건요, 이 클럽이 페이스면 이 클럽 헤드가 움직이는 거지 제 몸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예. 페이스면.
그래서 자, 스탠다드입니다.
네.
자, 낮게 치겠습니다. 이렇게 낮게 치면 되고요.
네.
자, 높게 치겠습니다. 약간 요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네.
네, 그 다음에 페이드가 납니다. 이 각도로 와주시면 공을 깎으면서 가는 거고요.
네.
드로우가 납니다. 이미 엎어지면서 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오른발.
그렇죠.
오른발.
오른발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
축.
오른발이 일단 나가지 않으셔야 이런 걸 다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 다른 기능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 이게.
근데 오른발이 나가버리면 암만, 아, 그래, 이걸 손을 해도 안 된다라는 거.
네. 네. 근데 생크라는 사람은 100% 이거죠.
생크는요, 100% 이겁니다. 예, 예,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요, 이렇게 들어가면 절대 shank가 날 수가 없어요.
배치기. 오른. 네. 예. 저 가끔 생크 많이 나가지고 환장하거든요.
Shank, top ball 그거는요, 오른쪽 무릎이 자꾸 공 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예, 그럼 이 힙이 뒤로 이렇게 플랫해집니다.
오른쪽 무릎에.
예, 그러니까 hip up이 돼서 임팩이 돼야 되는데 힙이 낮아지면서 임팩이 되니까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당연하지. 그게 아, 참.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좋은 임팩트의 각도를 보여드리면, 자,
예. 예, 끝낼래 그랬는데, 지금. 예, 계속 하세요. 아, 끝내, 여기까지.
네네. 자, 임팩트라는 겁니다.
예.
자, 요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오른쪽 무릎이 잘못된 동작은 백스윙 들었다가 내려오면서 오른쪽 무릎이 나가니까 이렇게 플랫해지는 거죠.
예. 네.
엉덩이가.
마중 나가면 안 되고, 예.
이렇게, 이렇게.
예.
네, 그럼 채가 돌지 않습니까?
예, 예.
자, 근데 저는 정상적으로 들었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보시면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예, 무릎이 이렇게.
그래서 첫 회 때 보면은, 땅! 땅! 요거 하시는 거구나.
그렇죠. 네, 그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허벅지의 힘, 하체의 힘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이겁니다.
아. 예. 예.
이거.
앞으로 가지 말고 옆으로 가라.
그렇죠.
앞으로 말고 옆으로.
옆으로.
예. 여러분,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골프는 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 옆으로 가는 회전 운동이라는 거.
그렇죠.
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정두식 프로와 함께하는 Miss&Nice.
꾹꾹.
오늘 드로우, 페이드, 탄도 조절 배워봤습니다.
낮고 높고.
높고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
감사합니다.
이거 중요하구나. 앞으로 말고 옆으로.
그렇지. 예, 예.
앞으로 말고 옆으로. 와, 정말 낮게 가. 와, 정말 낮게 가.
예, 높게는 아까 이 각도에서 무릎 잡고 열리게, 고 열리게.
예.
아.
네.
역시 마지막까지도 충실히 일을 해주네요.
아, 그럼요.
<laughs> 예.
네.
보이스 캐디. 아, 똑똑한 여자야. 나랑 사귀자.